안녕하세요. 요가 테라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어, 자, 운동이 끝난 후에 천천히 쿨다운 시켜서 몸을 relaxing 시키는 동시에 탄력감을 조금 더해줄 수 있는 그런 쿨다운 스트레칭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우리 뒤집어 엎드린 상태에서 두 팔은 양 옆으로 펼쳐 열 십자로 만들어 주실 거고요. 자, 먼저 오른 다리를 구부려서 오른손으로 발목이나 발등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을 마시면서 한 번에 상하체를 일으켜 시선 정면, 내쉬면서 왼쪽으로 몸을 넘겨 날개뼈 사이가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등을 꽉 조여주실 거고요. 양쪽 어깨 앞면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한번 해주세요. 자, 오른발끝이 바닥에 닿는다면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좋지만 힘들면 살짝 골반 높이까지 들고 계셔도 좋습니다. 숨 세 번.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드, 다시 한번 내 복부와 이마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반대쪽 바로 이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왼다리를 구부려서 왼손으로 발목이나 발등을 잡아주실 거고요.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한 번에 상하체 up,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몸을 넘겨서 오른쪽 관자놀이 바닥에 두고 양쪽 날개뼈 꽉 조여주도록 합니다. 뒤꿈치가 엉덩이에서 멀어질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숨 세 번 이어갑니다. 하나, 몸의 앞쪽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둘, 셋. 자, 그대로 이마와 가슴 다시 바닥으로 내려놓고 양손 가슴 옆에 바닥을 짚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 살짝 골반 넓이, 호흡 마시면서 두 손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 가슴 들어 올리고 시선은 정면 바라보죠. 많이 올라오실 필요 없고요. 내 배꼽이 길어진다는 느낌, 가슴을 천장 쪽으로 높게 끌어올린다는 느낌이 올 때까지만 상체 끌어올리도록 합니다. 어깨와 귀는 가까이 붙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요. 엉덩이 살짝 조인 상태에서 숨 세 번, 둘, 셋. 천천히 복부, 가슴, 이마 순서대로 바닥으로 내려놓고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 tabletop 자세로 돌아가도록 해줍니다. 골반 아래 무릎, 어깨 아래 손목을 둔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그대로 고개 들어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엉덩이를 천장 쪽으로. 내쉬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 척추 마디마디 길게 한번 펴보죠. 다시 마시는 숨에 엉덩이 천장 쪽으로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 만들어내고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아랫배 쏙 집어넣고 배를 등 쪽으로 힘껏 당겨봅니다. 두 손 매트 쭉 밀어주세요. 한 번 더 마시는 숨, 시선 정면 바라보고 엉덩이 쫑긋.
내쉬는 숨에 다시 등을 동그랗게 꼬리뼈 아래쪽으로 쭉 끌어내리죠. 자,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 둔 상태에서 두 손을 어깨보다 한 뼘 앞으로 보냅니다. 그대로 턱과 가슴을 바닥으로 지그시 끌어내리면서 내 꼬리뼈는 천장 쪽으로 높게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턱을 바닥에 두셔도 좋고 목 뒤가 불편하면 이마를 바닥에 두셔도 좋습니다. 숨 세 번, 둘, 셋. 그대로 천천히 가슴 들어 양손 다시 어깨 아래쪽으로 가져오죠. 두 다리 모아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내려놓으실 거고요. 이마를 매트 위에 올려놓도록 합니다. 자, 양손은 등 뒤에서 깍지를 끼운 상태에서 팔꿈치 쭉 펴주실 거고요. 귀 어깨 멀어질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들어서 정수리를 바닥 쪽으로 가져오죠. 자, 우리 백혈이 마사지 될 수 있도록 몸을 앞뒤로 천천히 움직여주도록 합니다. 혹시 경추 디스크가 있다면 이 동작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숨 세 번. 두 팔은 천장 쪽으로 높게 당겨 끌어올리고 둘, 셋. 천천히 팔부터 등 뒤로 내려 엉덩이 내려 뒤꿈치 쪽으로 갖다 놓습니다. 두 손 풀어서 내 손등을 바닥에 편안하게 호흡 이어갑니다. 호흡이 정리되면 두 팔을 앞으로 쭉 뻗어 몸을 천천히 앞쪽으로 밀어주실 거고요. 그대로 몸을 뒤집어 등과 머리를 바닥에 대고 누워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무릎 가슴 가까이 가져다 놓고 오른손으로 무릎을 잡고 왼손 바닥 짚어주실 거예요. 천천히 무릎을 옆으로 열어서 골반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자, 이때 왼쪽 골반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힘들다면 왼손으로 골반을 같이 누르고 계셔도 좋습니다. 오른손은 오른다리 안쪽을 꾹 눌러서 다리를 바닥 가까이 내려주실 거고요. 왼손은 골반 뜨지 않도록 왼쪽 골반 꾹 눌러서 자세 유지합니다. 숨 세 번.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무릎 다시 가슴 앞으로 가져와서 발바닥을 왼무릎 위에 얹어놓고 왼손으로 세운 무릎을 잡아 천천히 왼쪽으로 당기며 골반 바깥쪽을 길게 늘려주실 건데요. 자, 우리 오른손은 쭉 펴서 바닥을 짚고 시선은 오른손 끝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오른쪽 어깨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숨 세 번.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무릎 세워 시선 천장 바라보고 접었던 오른 다리를 쭉 펴서 발바닥 천장 쪽을 향해 쭉 펴서 발가락 끝을 내 얼굴 쪽으로 살짝 당겨주죠. 가능하다면 발끝을 잡고 힘들다면 발목이나 종아리 뒤쪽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저는 발목 뒤쪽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뻗은 오른 다리를 내 얼굴 쪽으로 지그시 당겨주실 건데요. 많이 가져오실 필요는 없고 어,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당겨주세요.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힘 풀었다가 내쉴 때 후 당겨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면서 풀고 자, 내쉬는 숨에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숨 세 번. 하나, 둘, 셋. 천천히 뻗은 오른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반대쪽 진행합니다. 자, 왼무릎 세워서 무릎 가슴 쪽으로 지그시 가지고 들어와 자, 왼손으로 무릎을 잡고 오른손은 오른쪽 골반 위에 얹어놓죠. 다시 한번 접은 상태 그대로 왼다리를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실 거고요. 오른쪽 엉덩이 같이 뜨지 않도록 오른손으로 오른쪽 골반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자세 유지합니다. 숨 세 번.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다리 세워 발바닥을 오른 무릎 위에 얹어두고 오른손으로 무릎 잡고 오른쪽으로 지그시 끌어당겨 허리가 살짝 틀어질 수 있도록. 자, 왼손 바닥 짚고 시선은 왼손 끝을 바라보죠. 왼쪽 어깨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다시 호흡 세 번. 둘, 셋. 천천히 무릎 세워 접었던 왼다리를 천장 쪽으로 뻗어줍니다. 자, 다리 뒤쪽에서 양손 깍지 껴 잡으실 거고요. 턱이 들리지 않도록 턱 당겨 뒤통수는 매트에 꼭 호흡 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다리 지그시 당겨 허벅지와 복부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을 때까지만 다시 마시면서 풀었다가 내쉴 때 후 당겨주죠. 한 번 더 마실 때 풀어놓고 내쉴 때 후 당겨줍니다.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해주세요. 그대로 숨 세 번. 하나, 둘, 셋.
천천히 뻗은 왼다리 바닥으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두 무릎 세워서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먼저 오른쪽 발목을 왼 무릎 위에 걸쳐 놓도록 하죠. 허벅지의 가장 아래쪽에 걸쳐 놓은 상태에서 왼발을 띄워 양손으로 왼쪽 정강이를 감싸주세요. 오른손은 다리 사이로 들어가겠죠. 마찬가지 턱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고요. 자, 오른쪽 무릎이 내 가슴에서 최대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실 겁니다. 호흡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다리를 지그시 몸쪽으로 당길 때 오른발은 왼쪽 가슴에 가까워지고 내 오른 무릎은 어깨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다시 마시는 숨에 풀었다가 내쉴 때 후 당겨오죠. 오른쪽 골반에 들어오는 자극에 천천히 집중하면서 한 번 더 마실 때 풀고 내쉴 때 당겨줍니다. 당긴 상태에서 숨 세 번. 하나, 둘, 셋. 다리 방향 그대로 바꿔서 진행해 봅니다. 왼쪽 발목을 오른 다리 위에 걸쳐두고 오른발 들어서 오른쪽 정강이 앞에서 깍지. 마찬가지 무릎 어깨에서 멀어질 수 있도록 하고 숨 들이마시고요. 자, 내쉴 때 다리 지그시 당겨 다시 왼쪽 발이 오른쪽 가슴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다시 마실 때 힘 풀었다가 내쉴 때 지그시 당겨오며 왼쪽 골반에 자극 느껴봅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실 때 풀었다가 내쉬는 숨에 후 당겨놓죠. 자, 우리 그대로 두 다리 풀어서 바닥으로 쭉 펼쳐 놓으실 거고요. 다리 반듯하게 모아 놓은 상태에서 발등을 길게 밀어주세요. 팔꿈치 구부려서 허리 옆에 내 팔꿈치를 두고 주먹 가볍게 쥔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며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 정수리를 바닥 쪽으로 가져오죠. 턱을 천장 쪽으로 당겨놓고 목을 길게 펴줍니다. 천천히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자, 양손 골반을 짚고 그대로 미끄러지듯이 등과 머리를 편안하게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사바사나로 정리합니다. 편안하게 호흡하고 내 몸 어느 한 곳에도 힘이 들어가는 곳이 없도록 긴장을 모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